연말 소중한 부모님께 드릴 선물로 무엇이 좋을까 고민했어요. 건강과 감사의 마음을 담기엔 이만한 선물이 없더라고요. 바로 프로메가 알티지 오메가3 듀얼 선물 세트입니다. 이 선물 세트에는 혈행 건강과 건조한 눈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메가 알티지 오메가3 듀얼이 담겨 있어요. 순도 높은 RTG형 오메가3는 체내 흡수율이 높아 더 효과적이고 철저한 중금속 검사를 거쳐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. 특히 이렇게 개별 포장된 소형 박스는 위생적이고 휴대하기도 좋아 부모님께 딱 맞는 선물이에요. 엄마, 아빠, 올해도 추운 날씨 속에서 귤 따시랴 집안일 하시랴 얼마나 고생 많으셨어요. 항상 제 걱정만 하시며 본인 건강은 뒷전이셨잖아요. 이제는 제가 두 분의 건강을 챙겨드리고 싶어요. 프로메가 알티지 오메가3 듀얼로 겨울 내내 건강 잘 챙기시고 오래오래 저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주세요. 프로메가 알티지 오메가3 듀얼은 캡슐이 작아서 목 넘김이 정말 쉬운 게 장점이랍니다. 하루 두 캡슐이면 혈행 건강뿐만 아니라 건조한 눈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고 하니 부모님뿐만 아니라 저도 함께 부지런히 챙기고 있어요. 소중한 사람들에게 건강을 선물하세요. 연말 따뜻한 감사의 마음과 함께 프로메가 알티지 오메가3 듀얼 선물 세트로 사랑을 전하세요. 건강은 가장 큰 선물이니까요.